오늘은 우리 가온이를 위해서 바나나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준비물은 바나나, 코코아 분말, 버터, 레몬주스, 계란, 그 다음에 통밀가루, 스테비아, 아몬드가루 이렇게 필요하고요. 사실은 설탕이나 또 그냥 밀가루가 필요한데 저는 밀가루 대신에 아몬드가루랑 통밀가루 섞어서 한번 해보려고요. 우선 바나나랑요, 스테비아랑 레몬주스랑 넣고 갈아주세요. 레몬주스는 그냥 한 두세 바퀴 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스테비아는 그 배스킨라빈스 수저, 작은 수저 있잖아요. 그걸로 한 반 정도 넣었어요. 한 3분의 2? 이렇게 갈아놓은 반죽에요. 시드 오일을 넣어야 되는데요. 저는 시드 오일이 뭔지도 모르겠고 그냥 카놀라유예요. 자, 이렇게 갈아서 만든 바나나 반죽 완성됐고요. 여기에 우리밀 통밀가루 100g에 아몬드가루 150g 넣어볼게요. 원래는 밀가루 250g 넣으라고 돼 있는데요. 밀가루는 우선 유기농 밀가루를 써도 그냥 밀가루보단 통밀이 나니까 통밀 100에 아몬드가루 150 한번 넣어볼게요. 이런 채 있으면요, 체에다가 좀 쳐가지고 넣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야지 덩어리가 좀 덜 뭉쳐요. 제가 지금 생각났는데 베이킹 파우더 같이 넣어주셔야 되는데 이 베이킹 파우더는 알루미늄 성분 들어있다 그러는데 이거는 프리 알루미늄이거든요. 알루미늄이 없는 베이킹 가온아. 베이킹 파우더 한 수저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180도에 40분으로 예열 준비해 주시고요. 이 버터, 이거 버터는 여기다 발라줄 거예요. 그래야지 눌러붙지 않으니까 여기다 발라주고 이제 반죽 완성된 거 부어가지고 180도에 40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나왔고요. 지금 하면서 보니까 한 3분 남겨놓고 꺼냈는데 하면서 보니까 아몬드 가루가 들어갔는데 밀가루보다는 조금 빨리 꺼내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꺼내봤고요. 식힌 다음에 한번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다 식지는 않았는데요. 접시에 한번 담아봤고 코코아 가루를 위에다 뿌려줄 건데 원래는 슈가 파우더를 뿌리라고 돼 있거든요. 근데 슈가 파우더보다는 그냥 100% 코코아 분말이 나을 것 같아서요. 한번 뿌려볼게요. 슈가 파우더 왜 뿌리라고 했는지는 알 것 같네요. 티가 안 나요. 이렇게 같은 색 계열이라서. 자, 우리 가온이 한번 먹방 찍어보겠습니다. 엄마가 만든 빵 한번 먹어볼래? 네, 해야지.
네.
자, 여기 있어요. 한번 먹어보세요.
가온아, 엄마 한 입만. 아, 안 줘. 알았어. 먹어, 먹어, 먹어. 가온이 먹어. 너 저녁 먹은 지 1시간도 안 됐잖아. 근데도 맛있어? 네, 해야지. 옳지. 응. 입맛에 맞아? 네, 해야지. 옳지. 음. 또 먹어. 아이고, 잘 먹네.
Beautiful life. 언제나 널 지켜줄게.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너를 잃고 싶지 않아.
가온아, 한 입만. <laughs> 한 입만. 아. 엄마가 만들어줬잖아.
Run.